우리 중 하나만이 살아남을 테니 잠시나마 폭풍을 즐겨야 하지 않겠나. 아, 자연의 음악을.
지금도 망자들이 주민들을 죽이고 있죠.
그래, 몇몇은 죽겠지. 하지만 그게 자연의 방식이자 불가피한 시련이다. 나약한 자는 삼켜지고 강한 자는 더 강해지겠지. 그렇게 살아남은 자는 이 땅을 지옥에서 구할 테고.
악마의 거짓말에 넘어가다니.
아니, 내가 선택한 거다. 릴리트는 마땅한 일을 행할 수 있도록 힘을 주었을 뿐.
릴리트에게 뭘 넘겼죠?
야생에서 거저 얻을 수 있는 건 없다. 지식도 그렇고. 네 실력을 증명해라. 그러면 답을 얻을 터이니.
마나가 없어요.
강한 자가 승리하는 법. 어쩔 수 없군.
릴리트에게 뭘 넘겼죠?
아스타로트의 감옥 주변에 있는 결계와 푸는 방법을 알려주었지.
어째서죠?
우리 민족은 아스타로트를 쓰러뜨린 역경을 잊었으니 아, 다시 깨우쳐야 하지. 아스타로트를 몰아내지 못하면 지옥의 총공세를 버틸 수 있을 리가.
가방이 꽉.